Who are we?
수빈, 다빈, 은주, 은영.
여러분, 마지막이라 그런지 상당히 반갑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올바른 소셜미디어 사용을 위한 sharenting 행동 변화 유도형 캠페인
유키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SNS를 주로 사용하시나요? 네, 저도 SNS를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요. 자녀를 둔 3040 세대 역시 자녀의 성장 과정과 일상을 기록하기 위해 SNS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부모들이 자녀의 일상을 SNS에 공유하는 행위를 sharenting이라고 합니다. sharenting이 유행하는 이유는 자녀들의 성장 과정과 일상을 보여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육아에 대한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쉽게 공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sharenting은 단순히 육아 정보를 공유하는 것에서 넘어서 부모들의 정서적인 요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sharenting이 SNS 속 공유되는 아이들에게는 부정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측면도 존재합니다. 아이의 얼굴이 무단으로 도용되어 도박 사이트 홍보용으로 사용이 되는 등 2030년 성인이 되는 아동 청소년 sharenting의 피해 규모는 약 1조 2천억 원으로 측정되는 등 심각한 상황입니다. SNS는 사진이나 영상 도용을 쉽게 할 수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범죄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부모는 불법 유포 사실 및 유포 경로를 알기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많은 전문가들도 sharenting으로 인한 위험성에 대해 경고하고 있기에 우리는 이와 같은 sharenting으로 인한 범죄 위험성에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SNS를 사용하는 부모 역시 sharenting으로 인한 범죄 노출 가능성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sharenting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정보와 정서적인 도움은 즉각적으로 느껴지지만 부정적인 영향은 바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고된 육아로 고립감을 느끼는 부모들이 sharenting을 통해 이를 해소하고 사회관계를 유지하며 의지할 수 있는 하나의 매개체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부모들은 sharenting의 부정적인 영향을 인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큰 경각심을 느끼지 못해 sharenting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SNS에서 이루어지는 정보 공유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할 수는 없기에 부정적인 영향이 있다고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sharenting을 금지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올바른 sharenting 문화를 정착해야 되는데요. SNS에 공유하는 개인정보가 범죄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경각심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sharenting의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SNS 사용 시 한 번 더 확인하는 올바른 사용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한데요. 올바른 사용 습관 세 가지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SNS에 업로드하기 전 아이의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보고, 두 번째, SNS에서는 아이를 태명이나 별명으로 불러주고, 세 번째, 아이의 개인정보나 위치를 유추할 수 있는 정보는 가려서 업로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올바른 sharenting 문화를 정착시킬 수 있을까요? sharenting의 부정적인 영향을 인지하고 SNS에 게시물을 업로드할 때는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을 유도한다면 올바른 sharenting 문화를 정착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저희는 우리 아이 개인정보를 지키는 행동변화 유도형 캠페인 유키즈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여기서 유키즈는 SNS에 업로드하기 전 한 번 더 확인했냐는 질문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으며 이러한 질문을 통해 sharenting을 한 번 더 제거할 수 있도록 기획하였습니다. 캠페인은 sharenting의 위험성을 공유하고 올바른 sharenting 방법을 경험시킨 후 올바른 sharenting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유도하고자 합니다. 저희 캠페인의 그 첫 번째 함께 보는 명량 유퀴즈 영상 광고입니다. 옛날 옛날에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둘째 돼지가 집을 지은 게 기특한 엄마 돼지는 SNS에 사진을 찍어 올렸습니다. 그러자 늑대가 SNS를 보고 집으로 찾아와 후 하고 집을 날려버렸어요. 이러한 위험에 우리 아이들이 노출되지 않도록 SNS 속 우리 아이의 개인정보를 지켜주세요. 이처럼 동화 내용을 각색하여 SNS에 게시물 등을 업로드할 시 아이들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아 유튜브 키즈 아동영화 상영 이전에 영상 광고를 집행합니다. 영상 광고는 아기돼지 삼형제, 헨젤과 그레텔 등의 동화라는 친숙한 매개체를 활용하였는데요. 이러한 매개체를 통해 부모, 아이 모두에게 캠페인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어린이 통학버스 안심 정류장 한 번 더 확인했나요? 팻말입니다. 아이가 유치원, 학원 등을 통학할 때 주로 다니는 어린이 통학버스 정류장에 팻말을 제작하여 설치합니다. 팻말에는 차 오는지 한 번 더 확인, 보행자 있는지 한 번 더 확인, SNS 업로드 전 한 번 더 확인, SNS 속 우리 아이의 개인정보를 지켜주세요 라는 문구가 포함되어 있으며 아이들의 안전이라는 공통된 주제를 통해 캠페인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올바른 sharenting 문화를 경험해 볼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 유키즈 온 더 그라운드입니다. 해당 공간을 통해 우리 아이의 개인정보를 지켜야 한다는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유키즈 온 더 그라운드의 층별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1층 태명 별명 짓기 존인데요. 아이의 이름 역시 개인정보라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신가요? 아이의 태명 혹은 새로운 별명을 지어 명찰을 제작한 후 명찰에 적힌 아이의 태명, 별명으로 부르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SNS 상에서 아이의 이름 대신 별명, 태명을 사용하는 것이 올바른 sharenting 문화임을 알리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은 2층 SNS에서 지워주세요 OX 게임입니다. 부모와 아이가 함께 SNS에 올라가 있는 게시물들을 살펴보며 sharenting과 관련된 위험성을 느껴볼 수 있도록 OX 게임을 진행합니다. OX 게임을 통해 쉽고 재미있게 sharenting 위험성에 대해 알아볼 수 있으며 부모와 아이가 함께 게임을 진행함으로써 유대감 역시 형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층 함께 찍는 인생 네컷입니다. 유키즈 온 더 그라운드만의 특별 사진 프레임을 제작하여 포토부스를 설치합니다. 사진과 함께 출력되는 QR코드에는 올바른 sharenting에 대한 안내글이 나와 있어 한 번 더 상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SNS 게시물 업로드 전 아이의 정보 노출 위험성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For You Kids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SNS에 업로드할 게시물 사진과 내용을 For You Kids 앱에 미리 업로드해봄으로써 아이의 정보 노출 위험성 있는 내용을 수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부모가 자기 자신도 모르게 아이의 정보를 노출시켜 sharenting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앱 내에서는 sharenting 교육 배너와 육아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커뮤니티 카테고리를 형성하여 앱의 지속된 사용과 캠페인 메시지를 장기적으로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인스타그램 스티커 To You Kids입니다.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귀여운 디자인의 스티커를 제작합니다. 스티커를 통해 사진에 노출되는 불필요한 부분을 가리고 업로드할 수 있으며 부모 세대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SNS인 인스타그램에서 활용할 수 있는 스티커로 sharenting 문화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카카오 가치가치와 For You Kids의 협업 제안입니다. 카카오의 사회공헌 플랫폼인 카카오 가치가치의 모두의 행동은 인증을 통해 기부금이 모이는 기부 캠페인인데요. 게시물을 업로드하기 전 For You Kids 앱을 통해 게시물을 검토한 화면 혹은 To You Kids 스티커를 사용한 화면을 캡처하여 인증하게 되면 인증 한 건당 디지털 범죄 피해 아동을 위한 1,120원의 기부금이 적립되도록 합니다. 여기서 1,120원은 세계 어린이의 날인 11월 20일임을 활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sharenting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인지하는 것에서 넘어서 행동으로까지 실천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자 하였습니다.
올바른 sharenting 문화 형성으로 부모, 아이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그날까지. You kiss?
Yes!
아이를 위해, 아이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팀 자기님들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